여러분 반갑습니다. 과학팩트TV의 곽쌤입니다. 오늘은 17강 음이온의 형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7번 문제 음이온의 형성. 그림은 플로린 원자가 이온이 되는 과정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화학식을 써보면 F가 전자를 하나 얻어서 플로린화 음이온을 형성하는 요 과정이었네요. 왜 얘는 전자를 얻어왔을까? 저번 시간에 우리가 얘기했지만 비활성기체가 되고 싶었겠지요. 비활성기체 9번과 가장 가까운 것은 10번에 있는 네온입니다. 그래서 이 플로린화 이온은 10번인 네온과 똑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게 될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전자를 얻어서 나도 비활성 기체인 네온처럼 될 거야 라는 것이죠. 이래서 음이온을 형성했습니다. 1번 가겠습니다. 플로린은 원자 번호가 9번입니까? 원자 번호는 그 핵에 있는 양성자수고요. 그 주변에 돌고 있는 전자수와 같다 했으므로 9개, 또 전자를 세어봐도 9개 맞고요. 2번 플로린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원자는 핵에 있는 전하량과 전자 가지고 있는 마이너스 전하량이 항상 같기 때문에 항상 전기적으로 중성입니다. 원자는 전하를 띠고 있지 않아요. 3번 가시죠. 네, 전자 하나를 잃어서 플로린화 이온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잃어서가 아니라 얻어서죠. 네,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4번 전하가 마이너스 1인 음이온이 형성되는 과정입니까? 플로린은 마이너스 1가 이온이었었고 산소는 마이너스 2가 이렇게 형성할 겁니다. 5번 플로린화 이온은 마이너스 전하량이 플러스 전하량보다 많다. 전자를 하나 얻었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전하가 10개가 됐었고요. 그리고 플러스 전하는 원래 가지고 있던 거 변하지 않는다 했어요. 9개라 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전하량이 많다. 맞네요. 이렇게 해서 답은 3번입니다. 자, 핵심 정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7강 음이온의 형성에 대한 핵심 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이온의 표시와 이름. 자, 1번 음이온이 된 원소죠.
원소의 원소기호를 쓰고 원소기호의 오른쪽 위에죠. 위에 얻은 전자수와 이온이 띠고 있는 마이너스 전하를 나타낸다. 함께 나타낸다. 됐죠? 2번. 전자를 한 개 얻으면 원래 1 마이너스인데 우리가 그냥 1은 생략하기로 했으니까 마이너스, 대표적인 게 뭐 염화이온. 전자를 두 개 얻으면 2 마이너스, 대표적인 게 2 마이너스. 전자를 세 개 얻으면 우리가 3 마이너스인데 이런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네요. 음이온의 이름은 원소 이름 뒤에 화이온을 붙입니다. 양이온에서는 그냥 이온자만 붙이면 됐는데 음이온에서는 요 화이온을 붙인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때 원소 이름이 소자로 끝나는 경우에는 소자를 생략하고 화이온을 붙인다. 얘는 별로 없어요. 산화이온이나 염화이온 같은 경우죠. 얘도 원래 염소인데요. 염소의 소자를 지우고 화이온을 붙입니다. 그래서 염화이온이고, 얘도 원래는 산소였는데 소자를 지우고 산화이온이 된 것이죠. 됐습니까? 네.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번 문제는 핵심 정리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17강 공부하느냐고 고생 많았고 18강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